네, 얘는 선택해서 예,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선택해도 되지만 예, 드래그, 바깥쪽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예, 전부 선택해도 되고요. 또는 컨트롤 A, 컨트롤 A를 누르게 되면은 전체 선택이에요. 전체 선택해서 delete 누르면 지워지고, 여러분들 여기 툴박스 여기 하단에 보면은 손 모양 있죠? 손바닥. 얘는 화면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선택해서 화면을 움직일 수도 있는 반면에 예, 전체를 볼 수도 있어요. 손바닥을 더블 클릭, 두 번 클릭하면은 여기 화면에 예, 전체가 보일 수 있도록 보여지고, 돋보기 툴, 돋보기 툴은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백 퍼센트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Untitled 백 퍼센트 씨엠와이케이라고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지금 돋보기 플러스 된 상태로 나왔을 때 클릭하게 되면은 확대가 되는 거고, Alt 키를 누르면은 마이너스가 돼요. 예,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축소되고, 그거는 포토샵하고 똑같으니까 예, 아마 예, 배웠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 어, 어디까지 배웠는지 잘 모르지만, 예, 그래서 손툴, 손툴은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위치를, 그리고 전체 화면으로 볼 수도 있고, 돋보기는 백 퍼센트로 더블 클릭해서 볼 수도 있으면서 부분적으로 확대 축소가 가능하다라는 거. 예. 그 다음에 예, 어, 포토샵은 레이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포토샵 레이어 배웠나요? 아직 안 배웠을 수도 있고 배울 수도 있을 텐데, 일러스트는 제가 레이어 필요 없다고 했어요. 그죠? 뭐 필요 없는 건 아닌데 어, 레이어를 잘 안 써요. 저도 처음에는 그 레이어만 쓰다 보니까 좀 약간 좀 작업 속도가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들이 디자이너로 취업할 때, 어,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얼마만큼 빠른 속도로 하느냐, 그거를 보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그런 경우 있어요. 이렇게 좀 같은 직원들 몇 명 있으면은 얼른 해놓고 놀면 돼. 그래도 돼요. 다른 업종 같은 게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냥 디자인 그냥 빨리빨리 다 해놓고 남들하고 비교했을 때 그냥 놀고, 예, 그래도 상관없어요. 결과물만 잘 내주면 되니까. 예, 그런 경우 꽤 많아요. 그래서 예, 레이어 작업이 없이 예, 그냥 하는 게 좋은데, 제가 네모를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꾹 눌러서 예, 동그라미 하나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또 하나 그리고 색깔은 바꿔볼게요. 면 색깔을 예, 뭐 이렇게 구분하기 쉽게. 그 다음에 삼각형을 하나 그려볼까요? 삼각형? 예, 네모, 동그라미는 그렸죠, 다. 삼각형 그려볼게요. 삼각형은 그 도형도 꾹 누르니까 삼각형이 없네?
그죠? 없어요. 그죠? 여기서 polygon tool을 선택해 볼게요. Polygon tool. 예. Polygon tool. Polygon tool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각이 나오죠. 예. 벌써부터 삼각형 만들려니까 조금 무리일 수도 있겠다. 예. 제가 그 삼각형 만들고 설정하는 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예, 조금 이따가. 예, 그러면은 지금 그냥 다각형으로 할게요. 다각형으로. 색깔은 어, 노란색으로 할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얘네가 생성이 된 게 가장 먼저 만든 게 밑으로 내려가고 나중에 만든 게 위로 올라와요. 그죠? 포토샵은 레이어 안 만들면 그냥 합쳐져 버리죠. 움직이지 못해. 그런데 얘는 뭘 그렸든지 간에 그냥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포토샵에서 레이어 기능이 단순하게 움직이는 기능뿐만 아니라 레이어를 위로 올렸다, 밑으로 내렸다, 그리고 눈을 가렸다, 올렸다, 뭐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잠궜다 풀었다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근데 뭐 그런 기능들을 쓰지 않는 이상은 간단한 것들은 예, 아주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제가 지금 사각형이 동그라미 밑에 있죠. 사각형을 동그라미 위로 올리고 싶어요. 포토샵에서 레이어를 위로 올리면 돼요. 찾아가지고. 근데 작업하다 보면은 포토샵 작업해 보시면 아시겠죠? 나중에 아시겠지만 레이어가 백 개, 이백 개까지도 생기기도 해요. 그리고 그 레이어 안에 폴더까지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복잡해져요. 그래서 그 레이어 찾다가 시간 다 가는 경우도 많아요. 예, 그래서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일러스트도 뭐 레이어를 그렇게 많이 만들면, 그림 그릴 때마다 레이어 만들면 엄청 복잡해져요. 그래서 예, 하나하나 선택해서 작업하는 게 좋은데, 사각형을 선택하고 잘라내기 뭘까요? 컨트롤, 그렇죠. X, 컨트롤 X 눌러보세요. 사각형 선택하고 컨트롤 X 누르면 잘라져, 그죠? 그 다음에 컨트롤 F를 눌러보세요. 컨트롤 F를 누르시게 되면은 어? 사각형이 밑에 있던 게 위로 올라왔어요. 그죠? 예. 여러분도 혹시 게임 하신 분 계시나요? 게임할 때 단축키 쓰면은 속도 빠르죠? 예. 그래서 이러한 단축키를 갖다가 좀 알아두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혹시 메모할 거 있으면은 이런 단축키 같은 것들은 예, 외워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저도 단축키 잘 안 쓰거든요. 안 쓰는데 예, 내가 쓰는 단축키는 정말 필요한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얘를 갖다가 뒤로 보낼 때, 뒤로 보낼 때는 컨트롤 X 자르고 그리고 컨트롤 B 눌러보세요. 컨트롤 B 누르게 되면은 다시 뒤로 가요.
컨트롤 F는 위로 올려주는 거고, 그리고 컨트롤 B는 에이비 할 때 B예요. V가 아니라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V, B, 예. V, V는 그냥 붙여넣는 거예요. 그죠? 컨트롤 V는 붙여넣는 거고, 컨트롤 B는 밑으로 내려주는 거, 컨트롤 F는 위로 올려주는 거. 그런데 지금 네모하고 동그라미 두 개잖아요. 하나 더 있어. 다각형이. 그죠? 이때 한번 해볼까요? 사각형을 선택하고 컨트롤 X 자르고, 그리고 컨트롤 F로 위로 올려볼게요. 컨트롤 F 했더니 최상위로 올라가요. 그죠? 아이고. 그리고 컨트롤 X 누르고 컨트롤 B를 누르게 되면은, 예, 이거는 맨 위나 맨 아래예요. 근데 나는 얘를 사각형을 오각형과 동그라미 그거 사이에다 놓고 싶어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X 일단 잘라요. 그 다음에 어떤 도형 위에 올릴 거냐, 어떤 도형 아래에 올릴 거냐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도형이 얼마나 많아도, 레이어가 많아도 선택만 해주면 그 레이어, 그 도형을 내가 어, 동그라미 도형 위에다 해줄 거예요. 동그라미 선택하고 컨트롤 F를 누르시게 되면은 동그라미 위로 가요. 맨 위로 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제가 여기 노란색의 다각형을 그 사각형 밑에 넣어볼게요. 컨트롤 X 자르고 사각형 선택하고 컨트롤 B 누르면은 맨 아래로 가는 게 아니라, 동그라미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사각형 밑, 내가 선택한 거. 그러면 다시 컨트롤 X 잘라서 사각형 선택하고 컨트롤 F 이렇게. 그러면은 컨트롤 X 잘라서 동그라미 선택하고 컨트롤 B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도형을 선택하냐에 따라 가지고 그 도형 아래냐 위냐, 또는 그거 상관없이 나는 맨 위로 갈 거야, 맨 아래 갈 거라면은 선택을 안 하고 하면은 맨 위로 맨 아래로 이동을 하겠죠. 예. 그래서 뭐 그냥 레이어 없이도 얘네들은 하나하나 선택이 가능하고, 예, 위아래 올리는 거 단축키로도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레이어가 필요 없다라는 거. 예. 그리고 일러스트에서도 보면은 레이어 스타일이라는 게 있긴 하지만, 예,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왜? 포토샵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포토샵에서 하는 게 오히려 효과적이기 때문에 스타일 쓰실 거면은 포토샵 쓰시는 게 더욱 좋아요. 일러스트에도 스타일이 있긴 있어요.